저 산에서는 이미 난리 났네.
아, 효민이 너 참 마운전 많이 해봐야 되겠어.
산에서 안 보이게 되나?
있어, 있어.
산에서 안 보이게 되라고.
있어!
어디?
이 집에 차대 있잖아, 지금. 아닌가? 차대 있었는데?
뭘 봤어?
이 집 앞에 차대 있어.
문 다 닫혀 있는데? 뭐야, 발소리.
우리 발소리 아니야?
맞은편 발소리 뭐야?
지금 밖에 있어.
맞은편 발소리 뭐야? 온다.
쟤들 안으로 더 들어간다.
산 조심하고.
오, 씨, 이거 있었어.
내 말하고 또,
우와.
와, 깜짝이야.
차가 있더라고.
아이씨, 이제 얘기하면 어떡해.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안 오네. 야, 오탄 좀 남으면 얘기해줘.
오탄 여기 여기 백삼십 발 있어. 내가 내가 삼십 발은 내가 냠냠. 백 발 있어.
어, 여기도 안 털었잖아.
야, 얘 근데 딴청하고 있었나봐. 차가 어디 있었지? 이건가? 어, 여기 있었네. 까짜차 옆에. 핵이다.
누가 쏜다.
아, 차, 차 때렸다. N이야. 어, 발견.
어딨어?
N.
아니, 얘 큐빈이 쇼핑하고 있네.
어차피 엎드렸으니까. 안 되겠다. 안에 있다고?
N 언덕에 있어. 넘어갔어, 반대로. 쟤들 원 밖에서 들어와야 돼. 왜 타이어를 때리고 있는 거야?
그 차 아니야, 우리. 딴 차야.
그러니까. 딴 차 타이어를.
야, 누구 왔다. 붙었어.
왔다고? 붙었다고?
더블유에서 붙었어.
네 집에?
아씨.
응.
아, 쉣. 또 돌면 죽여야 되겠다.
아, 핵새끼 저거, 씨.
들어왔어.
들어왔어?
죽으라고.
아, 가야 되잖아, 그럼.
뒤로 들어왔어.
뒤가 어디야?
W, W 쪽 문으로 들어왔다고. 야, 효민이 들어오면
오케이, 확인.
어. 일 층에 있어. 나 여기서 어그로 끌까?
어, 한번 끌어봐. 입구, 입구 쪽으로 좀 붙어줄래?
뭘 까고.
내가 깐 거.
차가 들어온다, 북쪽에서. 쟤랑 싸우겠다. 아닌가? 차 붙었어. 에릭 앞에.
아, 씨, 두 놈이야. 창문 타고 들어왔어.
아씨.
아, 씨. 아, 두 놈한테 썰렸네. 아.
한 놈, 한 놈 라스트. 나이스, 끝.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기절이야.
아, 쉣.
니가 바로 앞에 있잖아.
어, 그거 뭐야, 이거? <laughs> 씨. 야, 이거 시체 맞댔다. 와, 이거 뭔 일이야, 이게?
햄버거.
저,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정면에서 두 놈이 들어와서 나를 썰었어.
와, 씨. 난 뒤에서 지금 여기서 쏘면서, 썰면서, 어, 무서워.
너랑 나랑, 저, 너랑 우리 저, 적이랑 겹쳐가지고 난 넌 줄 알았어.
아,
그 제 머리 위에 딱 네 아이콘이 떠 있어가지고 안 쐈거든.
아,
<laughs> 근데 날 쏴.
유니폼을 우리가 체크를 해서. 먹을 건 없다, 더 이상.
얘네들 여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바깥에 시계, 바깥에,
아, 좋았는데, 여기 일 등 각이었는데 우리 안 잡혔으면.
바깥에 시체 또 있어.
아니, 뭐, 먹, 먹고 싶은 게 별로 없어.
까비다. 네가 일 등 해. 네가 일 등 해.
어?
내가 일 등,
별로 재미, 지금 의의를 살짝 잃었어.
일 등 하면 되지. 지들끼리 싸우고 다 죽은 거 한 명 잡으면 돼.
그치?
야, 씨, 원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여섯 명. 더 이상 먹을 것도 없다.
위에서 올 거야.
위에서, 어디서 올래나, 애들이?
위에서 오지.
위?
이쪽에서 넘어오겠지. 그래서 라인 타는 애들 올 거야, 아마.
요 집이 좋은 것 같아.
거길 보는 게 아니라 그쪽을 봐야지. 그래서 애들이 다 몰려오잖아.
여기서 지금, 아까 우리 두, 세 번째 팀이 여기서 올라온 거야.
어떻게든 이 집 먹으려고 올 거야.
응. 산 너머에. 어? 저기다. 냅둘까?
냅둬야지.
없어야지.
막 돈다.
어.
쟤를 쏘는 애가 아무도 없어.
응.
이거 원이 이쪽으로 잡혀야 돼. 안 그러면 저기가 없어. 어, 거, 글로 돌아가야 돼, 글로.
음, 저게 많구나.
응, 저쪽은, 저쪽은 라인 타는 애들.
주라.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나 경박 싸는 애들 있으면 뛰어가 있겠다, 뒤에.
더 이상 북쪽에서 올 것 같지는 않은데. 자폭했고. 아우, 나가야 돼. 가야 되는데.
야, 원 안 좋다, 이거.
차를 타고 막 쓸어버릴까?
어디 가서 자리 잡아.
일단 거기 있어. 어, 여기 있어야 돼.
가까우니까.
음.
저 산 말고는 적이 없나? 어, 저기서 싸우고 있구나.
여기에 약한 턱이 있어, 여기에.
음.
여기에 약한 턱이 있어. 엎드리면 안 보일지도 몰라.
저 개집으로, 저 개집으로
여기, 근데 여기가 위험해서.
야, 어, 개집, 개집, 개집.
들어가면은.
여기?
지금, 지금 애들 정신 없을 때.
여기? 어.
어, 그래.
저, 저,
응. 저, 저쪽 보느라고 정신 없어.
오, 여기 있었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살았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보인다.
어, 어, 어. 마리 있고.
싸우러 올라간다.
어, 바보다.
셋.
줄여라. 줄여라. 여기 있고. 야, 이거 재밌다.
내려오고 있고.
구경 재미네.
응.
하나, 둘, 셋, 어우.
둘. 오른쪽에 아마 넷일 거야, 거기가.
너 빼고 세, 두 스쿼드.
음. 아니야, 내 팀일 거야, 지금.
다운. 예, 그.
셋.
얘들은 진짜.
어?
제일 싸는, 제일 싸는 거 아니겠지.
왼쪽에, 왼쪽에. 여기 두 놈이 잘하네. 각 잡고.
어, 보면 알아?
세 명.
세 명.
저기.
한 놈도 올라갔고.
잠깐만. 야, 셈을 잘해야 돼, 지금. 여덟 명.
셋. 넷.
얘들 한 명 죽었나? 아니, 얘네 저기 살아있구나.
아니야, 넘어갔어. 다시 넘어, 넘어오고 있어. 여기 있다.
저기 위에, 저 위에 있고.
저기 한 명.
경박, 경박.
저 지금 잠긴 애, 저 잠긴 애 두 명.
어, 야, 이거. 아, 쟤들이?
잘함 치킨 각 나오겠다.
너한테 오지.
쟤들이 저기서? 어, 경박사 안 하네, 아직?
한 놈 썰어줬고.
각인데?
아니야, 제가 안 쓰러져. 기고 있는 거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거기서 보여, 지금.
이러면 안 보이지?
어느 쪽에 하나? 어.
이거를 잡아야 되나?
아니야, 아니, 쟤 잡지 마.
아니, 정말. 맨 마지막에 남았어, 지금 뭐래.
응.
일단 계속 두고 봐.
저 위에 있고, 오케이. 구경 재미네, 아직도. 위치는 계속 확인해놔야 돼. 응.
이거 써는 순간 이긴 놈한테 저기 위에 나무에 하나 있고, 나무에 둘 있어. 오른쪽 나무.
응.
아, 오른쪽 나무에 있다. 너 나가, 좀, 너 나가지 마, 나가, 나가, 나가.
야, 이거 봐. 지금 되게 각계야. 졸라 각계야.
얘네들 뛰어 올라갈 거거든. 그때
오른 맨 오른쪽에 또 하나 있고, 너 조심해, 너 보이겠다. 맨 오른쪽에 있는 애한테 보이겠어.
왼쪽 어디 갔지? 올라갔나? 아, 저기 있구나.
들어가 있어, 지금.
저기 엎드린 놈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참.
너 잡는 순간 끝나.
너 장난 너 끝나.
오케이, 알았어.
어, 확률이 반으로 줄어.
어, 끝났어. 일 대 사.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한 명 살았고, 여기 한 명 살았잖아.
어.
두 명 살았어, 두 명.
아이씨, 근데.
엎드려, 엎드려, 그냥 엎드려.
진짜.
삼생존, 걔를 잡아, 이제.
한 명이, 아니, 아니, 나 경박.
그리고 넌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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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잡아, 저거, 저거 잡아, 저거 잡아줘, 그냥! 끝났다. 어, 됐다, 됐다, 됐다. Nice!
Yes! <laughs> 야, 경박 살 뻔했어. 이야.
어, 쩐다.
아, 이 밴드는 왜 웃기게 하려고 그래.
으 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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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킬.
그러니까, 기다리면 되는데. 너 자리가 너무 좋았는데. 나이스. 나 오늘, <laughs> 이게 에릭 버스 한 번 타고, 흥신이 버스 한 번 타고,
어우, 투치킨, 투치킨, 투치킨. 어, 두 마리, 두 마리 치킨, 두 마리 치킨.
<laughs> 두 마리 치킨.
어,
대박.
제 딸피였네, 딸피.
야, 어.
얘들 뭐, 한 발 맞으가 좀.
저기 애들 싸우느라고 정신 없었어. 지금 세 파였어, 세 파.
음.
보니까.
해파가 아니라 다 각계였어.
음, 아니, 여기 세 명이 제일 확률이 높았고, 위에 두 팀이 더 있었던 거야.
음. 음.
야, 이거 완전 얌생이네, 진짜.
그 얘들, 리플레이 보면,
춤 한번 춰.
응?
<laughs>
리플레이 보면 진짜 열받겠다. 이 새끼 한 마리가 저기서 꼼짝도 않고.
어.
계속 지켜보고 있어. 야. 거기다가 이제 이게 또 소음기 달렸던 게 또 이제 컸지.
음.
이게 잘 안, 잘 안 들려, 소음기는 솔직히. 가까워도.
방향 잡기 되게 힘들어.
음.
그리고 얘가 혼자 남은 애가 세 명 남으니까 두 명인 줄 알고 쫄았어.
아, 나이스.